안녕하세요, 디아유키입니다. 오늘은 홍대 안서, 안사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직 위치가 바뀌어갖고 일단 미터점으로 일 호점으로 가겠습니다. 저 따라, 저 따라오세요. 이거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 동영상 보고 디아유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쭉 가서 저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쭉 가서 좀 음, 안사당은 홍대역 육 번 출구에 있습니다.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. 홍대 육 번 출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네, 저기 세븐일레븐 보이죠? 자, 세븐일레븐에서 어떻게 가냐? 저기 세븐일레븐이 보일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 두 갈래끼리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해서 좀 살짝 돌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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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 이렇게 하면, 자, 이제 쭉 직진을 하면 성 바로 앞에 안사당이 있습니다. 자, 내려가 볼까요? 좋아요. 내려가 봅시다. 홍대 안사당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렇게 캐릭터들을 맞이해주는 홍대 안사당 길안내였습니다..